구월 십삼일 일요일 진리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신 뒤 요단강 언덕에 엎드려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이 황금빛 비둘기의 형체로 강림하셔서 그분을 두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 저 높은 곳에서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인류를 위한 그리스도의 기도는 하늘 문을 열었고 아버지는 타락한 인류를 위한 탄원을 받아들이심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속자요 보증인으로서 기도하셨습니다. 이제 인간 가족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의 공로로 힘입어 아버지께 나아갈 통로를 찾았습니다. 이 땅은 범죄로 인하여 하늘 본토에서 떨어져 버린 상태였습니다. 사람과 그를 지으신 창조주 사이에 소통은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길이 열렸고 사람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하늘 문이 열렸습니다. 비록 죄의 저주를 받은 이 땅에 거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광채가 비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을 둘렀던 바로 그 빛이 그분의 발자국을 따르는 모든 사람의 길 위에 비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과 딸이 되고자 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처를 받았든지 얼마나 연약하든지 상관없이 여러분이 드리는 탄원을 예수님은 무한하신 능력의 보좌 앞으로 가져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 위에 비치었던 그 빛이 여러분 위에 반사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영접받을 것입니다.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팔십팔 년 이월 십팔 일.